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채널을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는 놀러와 김원입니다. 오늘은 다소 충격적인 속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며칠 동안의 뮤지컬, 가요계, 그리고 연예계에 코로나가 급속하게 확산이 되면서 정동원 군과 탑6의 감염 위험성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코로나가 지금 연예계의 비상상태인데요. 오늘 사랑의 콜센터 TV조선이 녹화를 강행했다는 소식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요 며칠 사이 코로나가 연예계에 급속도로 확산되면서 초비상상태인데요. 아직까지 감염 경로라든가 이런 것들이 100% 밝혀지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TV조선에서 사랑의 콜센터 녹화를 정동원 군과 탑6를 불러놓고 무리하게 강행을 했는데요. 이날 녹화 현장에는 속속들이 모여든 우리 탑6 멤버들이 마스크도 제대로 하지 않은 채 대기하고 있던 스태프들과 연출자들과 얽히고 설키면서 녹화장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는데요. 정동원 군은 연두색 바람막이를 입고 우리 영웅이 형아는 목발을 짚고 등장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사실 놀러와 김원희는 당분간 근신의 기간을 가질 걸로 예상을 했는데, 오늘 TV조선이 녹화를 강행을 하면서 다소 충격을 받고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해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 TV조선에서 사랑의 콜센터 녹화를 강행한 것을 보면 보건당국에서 제재가 없었다는 건데요. 그 말은 놀러와 김원희에서 애초에 제기했던 우리 손준호 뮤지컬 배우를 통한 김준수 씨가 음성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사랑의 콜센터 녹화도 좀 2주 전에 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복기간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그것을 보건당국에서는 연관성이 없다라고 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아이돌 그룹의 멤버들 2명이 확진이 되었고 그 멤버들과 같이 김희재 군이 출연했다라는 언론의 보도가 나와가지고 저희 놀러와 김원희에서 감염 위험성의 속보를 알려드렸는데요. 이후에 김희재 군은 사전 녹화를 해서 동선이 겹치진 않았고 다만 연출자들과 스태프들은 공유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아이들 그룹의 다른 멤버 6명이 전부 다 음성이 나오고 주변에서 더 확산이 밝혀지지 않으면서 보건당국에서 우리 김희재 군 같은 경우도 격리 대상에서 제외시킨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은 정말로 1차적으로는 안심인데요. 그 이후에 박세리, 변정수 등 관계자들에 의해 감염이 된 배우들이 또 나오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언론에서는 연예계의 무차별적인 코로나 폭격이 시작된 것이 아니냐는 우려를 보도를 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코로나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음성 판정을 받았는데도 며칠 있다가 양성이 되는 경우도 있었고 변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접촉자들은 음성이 나왔다 할지라도 2주 정도의 격리 기간을 두는 것이고요. 만약에 김준수 씨가 양성이 나왔다고 하면 우리 정동원 군이 어떻게 됐을까요? 코로나의 특성상 잠복 기간이 좀 길 수도 있기 때문에 격리를 하고 또 코로나 검사를 받았을 뿐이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연예계 주변에는 누가 코로나 잠복기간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극도로 조심해야 될 그런 시기가 맞습니다. 이런 시국에 더군다나 사랑의 콜센터는 정동원 군과 탑6뿐만 아니라 게스트들을 초빙하잖아요. 초빙해서 열체크도 하고 방역도 철저히 한다지만 결과적으로 녹화를 할 땐 어떻게 합니까? 마스크도 쓰지 않은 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게스트들이 잠복기간이면 어떻게 합니까? 진짜 위험한 것 아닙니까 이거. 그래서 박세리 같은 경우는 손준호 씨와 같이 마스크 쓰지 않고 녹화를 하다가 걸린 것이 아닙니까? 이런 저런 생각을 할 때 정말로 이렇게 강행을 해야 되는가 의구심이 들 정도인데요. 이번 회차 녹화는 게스트 없이 진행할지 또 게스트를 부를지 그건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TV조선에서 사랑의 콜센터 녹화를 강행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놀러와 김원희가 살고 있는 시에도 근처에 확진자가 나오면 모든 모임이나 행사를 2주 정도는 멈춥니다.
그런데 TV조선 측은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계속 강행을 하는데요. 계약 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우리 정동원과 탑6를 이용을 해서 트롯맨들의 안전보다는 돈을 벌려고 하는 의지가 강해 보입니다. TV조선은 18년도까지 적자를 면치 못하다가요, 19년도에 미스트롯 때 약 100억 원의 흑자를 냈고, 지난 20년에는 우리 정동원 군과 탑6의 트롯맨으로 인해 가지고 무려 600억에 가까운 영업이익을 달성하면서 업계 1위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 정도면 진짜 충분히 먹고 살 만큼 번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TV조선은 우리 정동원 군과 트롯맨들의 안전에 최우선에 집중을 하면서 프로그램 녹화를 하면 좋겠다는 겁니다. 별 의미도 없는 게스트들은 부르지 말고 어차피 할 거라면 정동원 군과 탑6만 가지고 해도 충분하니까 그렇게 해주시고, 돈도 많이 버셨는데 하실 수 있으면 백신도 좀 사다가 트롯맨들을 먼저 접종 좀 해주시고 진행을 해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